오늘은 전동공구 제조사별로 특징을 알아봅시다. 전동공구는 브랜드마다 철학, 기술력, 주력시장, 사용자층 등이 다르며 각 브랜드의 특징은 제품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아래의 대표적인 전동공구 브랜드들의 특징을 간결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밀워키 미국. 포지션 프리미엄 전문가용. 특징: 엠십이, 엠십팔 FUL 시리즈로 대표되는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 기술, 배터리 시스템 공유의 강점 PACKOUT 시스템 등 액세서리 통합, 현장용 앱 연동 ONE-KY 기능으로 스마트 관리 가능. 내구성, 파워, 지속력에서 최고급으로 평가됨. 주 타겟 전문 시공사, 전기건축 기술자. 디월트 미국. 포지션 전문가용과 중상급 사용자. 특징: FLEXVOLT 이십 브이 육십 브이 호환 기술 보유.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. 미국산 고성능 모델과 중국 OEM 모델로 나뉨. 내구성, 그립감에서 좋은 평가. 주 타겟 시공 전문가, 고성능을 원하는 DIY 사용자. 마키타 일본. 포지션 전문가 및 준전문가용. 특징: 십팔 브이 라인업이 매우 다양. 모터 기계 설계 정밀도 뛰어남. 일본 브랜드 특성. 중량 대비 파워 우수 and 사용감 부드러움. 가성비보다는 신뢰성과 내구성. 주타겟 목공, 타일, 배관 등 전통적 숙련 기술자. 보시 독일. 포지션 전문가용 파란색 라인, 가정용 녹색 라인. 특징: 유럽 기술 기반의 정밀도 및 신뢰성. 엑스 엘 오 씨 케이 같은 특허 기술로 액세서리 교체 간편. 배터리 공유 시스템인 AMPS 에어로 여러 제조사와 호환. 유럽 시장 점유율 높음. 주타겟 타일, 철물, 금속 가공 등 유럽식 공정 사용자. 아임사 한국. 포지션 중가형 국내 전문 브랜드. 특징: 합리적인 가격 대비 성능 우수, 국산 프라이드. 국내 실정에 맞춘 디자인, 무상 AS 및 부품 수급 용이. 최근 블랙 라인 고급형으로 품질 강화 중. 충전 드릴, 임팩트 중심으로 라인업 구성. 주타겟 소상공인, 공구 사용자, 전기기사 등. 힐티 리히텐슈타인 스위스. 포지션 초프리미엄 산업용. 특징: 콘크리트 앵커, 철근 타공 등 건설 현장 중심 기술. 매우 강력한 내구성 and 유지관리 시스템, 전용 서비스 계약 가능. 타 브랜드 대비 고가이나 기업 대상 렌탈 서비스 많음. 전문 시공사들이 장비처럼 사용하는 수준. 주타겟 중대형 건설사, 구조물 시공사, 대형 프로젝트 팀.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답십리 대박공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